안녕하십니까. 화평세상 이오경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만남, 어떤 인연인가 생각해보고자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쓰는 말 가운데 하나가 아마 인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과의 만남, 사물과의 만남, 시간과의 만남, 공간과의 만남, 인연의 인이라는 것은 결과에 관련된 원인, 연이라는 것은 결과를 초래하는 외부로부터 움직임을 말합니다. 법정 스님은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은 구분해서 맺어야 하고, 진정한 인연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맺도록 노력하고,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무심코 지나쳐 버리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특별한 일 없이 원만하게 잘 지내왔는데 조금씩 사이가 멀어져 관계가 어색해지고 다시 예전과 같은 관계로 돌아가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파국으로 끝나는 일들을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람이 만남을 이어간다는 것은 좀처럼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 세상에 그냥 이어지는 만남, 그냥 이루어지는 인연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두 다 가꾸고 정성을 기울여야 인연은 이어지기 마련인 것입니다. 인연이 끊어진 체험은 누구나 경험해보는 일입니다. 예전에는 강했던 인연의 실이 시간이 흐르면 점점 가늘게 되어 자신도 모르게 툭 하고 끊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한번 단절돼 버린 연을 다시 잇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연이라는 것은 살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죽어버린 인연을 다시 살린다는 것은 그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시련이 좋은 예가 됩니다. 그 인연의 도리를 인정하고 받아들여 체념하려고 해도 그게 좀처럼 되지 않고 또다시 괴로워지는 것은 그 도리를 온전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인연이란 맺음과 가꿈입니다. 연을 소중히 가꾸려 가려면 처음부터 만남이란 인을 소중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작은 인연이 점점 크게 자라나게 되는 것이기에 누군가와의 인연의 고리가 이었을 때 조금씩 더 크게 갖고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보다 탄탄한 인연의 끈이 맺어지게 되고 만나는 인연마다 좋은 인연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나는 다른 이에게 어떤 인연이 되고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고 언제나 좋은 만남과 좋은 인연을 기다리면서 막상 나 자신은 나 아닌 타인에게 어떤 만남, 어떤 인연이 되고 있는가를 살피지 못했던 것도 반성해보자는 것입니다. 인연, 이것은 농사와도 같습니다. 가꾸어 가는 것입니다. 봄에 씨앗을 뿌리지 않고 가을에 거둬들일 수 없듯이 여름에 땀 흘리며 정성스레 가꾸지 않으면 풍성한 수확의 기쁨 또한 누릴 수 없는 법입니다. 인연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겸허한 인간으로서 다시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같은 바람이 불어도 어떤 배는 그 바람 때문에 더 힘차게 나아가고 어떤 배는 그 바람으로 침몰하기도 합니다. 아픔과 상처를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자양분으로 삼는다면 보다 더 성숙하고 좋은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걸림돌을 디딤돌로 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코로나19로 심신이 고달프고 어려운 시기에 정과 사랑을 다시 다지며 인연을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